안녕하십니까 여러분, 423TV의 배병기원장입니다. 오늘은 423TV 여름특집 휴가지에서 피부건강 지키기 423TV가 함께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죠. 내 가방에 내 피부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제품, 어떤 약품을 챙겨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오늘 423TV가 아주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말 주시기 위해서 피부과 전문의 박화영원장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안녕하세요. 박하영입니다.
일단 약을 준비하려면 휴가지에서 생길 수 있는 간단한 피부 문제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행을 갔을 때 생길 수 있는 피부 문제로는 이제 일광화상, 그리고 피부 알레르기, 그리고 피부에 생길 수 있는 상처, 그리고 이제 벌레 물림 같은 것들이 이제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행히 대부분의 피부 문제들은 이제 제품이나 약품을 제대로 잘 챙겨간다면 큰 문제 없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약품에 대해서 먼저 준비해 하셔야 될 것들을 이제 살펴보면, 첫 번째로 스테로이드 연고와 항생제 연고, 그리고 간단한 밴드나 재생 테이프를 챙겨가는 것이 이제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스테로이드 연고 같은 경우는 이제 피부과 전문의와 상의 후에 처방을 받는다면 휴가지에서 사용했을 때 크게 부작용 없이 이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알레르기, 즉 얼굴이 뒤집어졌다거나 일광화상을 입었다든지 벌레에 물린 경우는 이제 스테로이드 연고를 하루에 2번 정도 발라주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피부에 상처가 났다거나 염증이 생긴 경우, 그리고 아픈 경우는 항생제 연고를 도포하는 것이 도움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장님이 좋은 말씀 잘 해주셨던 것 같은데요. 이게 일반인들이 생각했을 때 내가 알레르기인지 아니면 벌레 물린 건지 혹은 뭐 일광화상을 입은 건지 아니면 내가 다친 건지 사람들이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간단하게 이 스테로이드 연고냐 항생제 연고냐 이 두 갈림길에서 뭘 선택해야 될지 좀 기준이 되는 간단한 좀 팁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특별하게 뭘 발라야 할지 이제 모르겠다는 경우에 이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제 보통 이제 가렵거나 화끈화끈 거리는 경우가 이제 증상이 우선이라면 스테로이드 연고를 도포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픈 증상이 우선이라면 항생제 연고를 도포하는 것이 이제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이제 챙겨야 될 약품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게 잘 답변을 해주신 것 같고요. 감사드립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뭐 기초 화장품은 원래 여성분들이 쓰시는 게 있기 때문에 잘 챙겨 가실 것 같은데, 특별히 여행지, 특히 휴가지를 가실 때 기초 화장품을 제외한 꼭 챙겨야 되는 제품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특히 이제 더운 휴양지에서 물놀이를 하거나 그리고 햇볕을 많이 보거나 그 미세먼지가 많은 지역에서 외부 활동을 하는 경우 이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의 열을 좀 식혀주고 지친 피부를 회복시켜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들로는 선크림과 마스크팩을 들 수 있겠습니다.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모든 뷰티 제품 중에 이제 리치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휴가지에서 생긴 이제 지친 피부 증상을 즉각적으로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여행지에서 생긴 피부의 알레르기나 트러블 등이 있을 경우에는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장님 말씀 주신 것처럼 많은 분들이 거의 이제 마스크팩을 거의 필수로 챙겨 가더라고요. 그래서 1일 1팩 하는 것처럼 여행지 가서도 또 마스크팩이 또 냉장고 보관하면 또 쿨링 역할도 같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마침 셀리노에서 트래블 키트가 나왔는데요. 이 셀리노 트래블 키트에 마스크팩과 이제 선크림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휴가지에서 필수적으로 챙겨야 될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특히 이 셀리노 같은 경우에는 줄기세포 성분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진정과 재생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박화영 원장님을 모시고 휴가지, 특히 이제 여름 휴양지를 갈 때 챙겨야 될 약품, 그 다음에 챙겨야 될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 이 423TV의 영상을 보시고 휴가지 가서 건강한 피부를 지키시면서 즐거운 휴가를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423TV 배병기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